천만정원 그리고 습지로 이동을 할 예정인데요. 아유, 내가 좀 안내를 많이 해드리려고 하는데.
음, 출사를 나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. 너무 우리나라가 아름답고요. 정말 봄에는 봄대로, 여름은 여름대로, 가을은 또 가을대로, 겨울은 눈 풍경, 겨울 풍경은 겨울 풍경대로 너무 우리나라가 아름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봄에 어, 출사 나와가지고 몸도 마음도 더 새로워지고요. 삶의 활력을 얻는 것 같아요.
구례 주변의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
자주 오세요?
예, 자주 옵니다. 가끔 자주 옵니다.
네. 이렇게 나이 드셔가지고 출사를 하고 있는데 이제 몇 년도부터 시작했어요?
한 십 년 됐습니다.
예, 해보니까 어떠세요?
재밌죠, 뭐.
예, 건강에는요?
건강에도 좋고요.
예.
오면 임도 따고 뽕도 따고 그러죠.
아, 그래요?
예, 예.
예. 그 후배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 있다면요?
어, 그저 젊게 사는 것이 제일 행복하다고.
네. <laughs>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죠?
어, 팔십사 세입니다.
그 아름다운 실버 예, 클럽이죠?
네. 네.
어, 이게 몇 년도에 이게 결성이 됐어요?
아, 이천육 년도 사월 달에 우리가 시작을 했거든요.
예. 그 회원들 구성은 어떻게 됐습니까?
현재 현 회원이 한 칠십 명 가까이 됩니다.
예.
되고
나이별로는?
지금 팔십 대가 지금 현재 스물, 그 중에 스물세 명이거든요.
예.
삼분의 일이 그 팔십 대고, 그리고 대부분이 칠십 대.
예. 예. 이 과거에 이 실버들은 어떤 일들을 해왔어요?
우리가 동아리가 처음에 결성된 것이 이천육 년도 사월 달에 시작할 때, 그때는 그 삼 개월마다 이 사진반, 그때는 창작반이라고 디카반이라 해가지고 해서 수료를 삼 개월마다 수료를 했었어요.
예. 네. 예. 예.
그래서 이제 수료를 마치게, 저 강의 수강을 마치게 되면 나가서 만날 기회가 없, 없겠다 싶어서 우리가, 우리가 이 강의가 끝나더라도 우리가 만나서 같이 활동도 하고 이렇게 하자 해서 모임이 시작이 된 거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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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한 것은 열한 사람으로 시작이 됐는데 차근차근 이제 회원들이 많이 불어나서 처음에 시작했을 무렵은 이제 가까운 인근에 전철 타고 뭐 할 수 있는 그런 곳 가서 뭐 이렇게 출사를 했었는데, 지금부터 육 년 전부터 이제 버스를 대절하고 해가지고 이제 장거리, 뭐 전국 여러 먼 거리를 다 다녀보고 있고, 그리고 또 그 후로 육 년 전부터 시작한 것이 이 사진전을 우리 하고 있습니다.
음. 예. 예. 예.
우리 관내에도 우리 복지관에다가 그 공간을 얻어가지고 우리 회원들이 작품을 갖다가 이제 전시를 하고 지금 계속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또 관외에도 예를 들어 뭐 서대문 역이라든지 또 뚝섬 자벌레라든지 또 다른 외부에도 우리가 또 동아리 회원들이 사진들을 또 가끔씩 갖고 그렇게 활동하고 있죠.
네. 그 경비는 어떻게 마련합니까?
<laughs> 그 경비는 이제 우리 회원들이 처음에 석 달에 만 원씩, 한 달에 삼천삼백 원이죠.
네.
그 작은 회원을 이제 회비를 모아가지고 이제 출사라든지 뭐 이런 거 이제 행사를 할 때 그 비용으로 많이 쓰고, 요즘은 이제 그 버스를 대절을 하게 되면 많은 비용이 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최저 비용을 가지고 뭐 한 뭐 예를 들어 버스 대절을 해서 간다 해도 만 오천 원 내지 아주 많이 할 때가 한 이만 원.
네. 네.
그런 미만 적은 비용으로 가지고 또 그거 좀 부족한 것은 이제 우리 회비에 모아놓은 걸로 또 이렇게 보충하고 해서 아주 저렴한 예, 가격으로 우리가 뭐 활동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 다른 데서는 한 사, 오만 원을 내더라고요.
<laughs> 아마도 그렇게 될 겁니다.
근데 예, 이제 절반 가격이네.
네.
그 회원들의 무슨 불만 사항은 없습니까?
현재로서는 뭐 좀 다 호응이 좋고요.
예.
불만 사항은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, 이, 매달 출사를 갑니까?
네, 매달 출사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
그 기간은, 뭐, 날짜는 뭐 몇째 주 일, 일, 아, 매달 계절에 따라서, 예,
그래서 아, 그것은 정해진 것이 없고요. 이제 계절에 따라서 이렇게, 예, 그, 또 우천 관계로 또 연기할 수도 있고, 네, 그리고 또 더 갈 수도 있죠.
예. 한 달에 한 번씩 꼭 간다 이거지.
가까운 거리는 이제 다른 시티 투어 같은 것은 또 뭐 또 숫자는 꼭 정해진 것보다도 더 갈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
예, 아, 그렇지. 예. 그, 그럼 지금까지 몇 회 정도 출사를 했습니까?
아, 그 기록은 <laughs> 네, 없습니다만은, 네, 뭐 작년 같은 경우도 뭐 한 열한 다섯 번 정도 안 했거든요.
자, 그러니까 일 년에, 예, 일 년에 열다섯 번 정도, 예, 예.
그, 네, 했는데 또 그전에 또 못한 해도 있었거든요.
아, 예, 그래, 그렇죠, 예.
네, 그런데 가능하면 우리 회원들이 자주 그렇게 그런 모임을 갖도록 노력하고 있죠.
예, 예. 예. 그러면 이게 서대문구 이제 실버, 아름다운 실버 그 카메라 그 동호회인데, 이 좀 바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요.
아, 바란다기보다도 지금 가장 우리 시급한 문제가 이 연로하신 분들이 숫자가 매우 많죠. 이십 명이 넘게. 그런데 그분들이 이제 차근차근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그래서 작년하고 금년하고 또 달라지고 있어요. 그분들이 좀 마음대로 우리가 좀 버스를 대절하는 경우는 한 버스 타는 시간이 왕복 여덟 시간, 아홉 시간 되거든요. 더, 더 갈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장거리 여행이다 보니까 몸이 힘든 경우도 있, 있습니다만은 이 무릎이라, 다, 다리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가 많이 좀 안 좋으셔서 요즘 금년 들어서는 빠지는 경향이 좀 많이 있어요.
예.
그래서 우리가 참 제일 바라는 것은 그분들이 정말 오래오래 같이 건강하게 같이 활동할 수 있으면 하는 것이 우리 큰 제일 바람이고요.
예. 그 지금 이제 우리 그 어르신들이 한데 어울려가지고 사진 교육들을 받고 있더라고요.
네, 네, 네.
이런데 경비는 뭐 지원됩니까?
지금 현재 아시다시피 복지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 사진관은 복지관에서 전부 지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뭐 경비는 필요가 없는 거고요.
예, 예,
지금 우리 상하, 이 동아리 이 자율학습 시간을 지금 금년부터 얻어놔서 거기에 지금 이 포토샵이라든지 이제 별개 수업을 지금 받고 있거든요.
예,
수업이라기보다도 이건 자율학습 시간입니다.
예, 예,
그런데 이번에 그 저 차정삼 씨라고 그분이 대학에서도 강의하셨던 분이 마치 우리 회원 중에 계셔서 그분이 참 이게 좀 봉사로 여러 가지 사진 보정에 대한 그 기술 이런 것을 좀 예, 하고 있는 중이어서 또 앞으로 조금 사진 전문으로 하신 분들을 좀 강사를 또 초빙해서 더 적극적으로 할 계획도 좀 가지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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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. 예. 그러니까 이제 이런 나이가 드신 분들이 이 출사라든가 사진 교육 이러기 때문에 서로 만남이 이루어지고 또 생활의 즐거움, 보람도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, 이제 아까 참 얘기를 들어보니까 나이 많이 드신 분들은 같이 동행을 못하고 점점 이제 돌아가시거나 회원수가 줄어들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이런 것 어려움들을 극복하게 돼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?
그래서 우리가 참 출사 같은 것도 이 출사지 선택을 참 선택이 어렵습니다. 왜 그러냐면 첫째, 그런 그분들이 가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이동이 쉬운 곳, 그런 곳을 꼭 찾아야 되고, 또 이제 볼거리도 좀 새롭고 또 좋은 쪽으로, 또 비용도 저렴해야 되고, 이런 가지 세 가지 요건을 갖춰야 되려면 참 그걸 우리 운영진에서 그걸 선택, 출사지 선택도 좀 쉽지가 않거든요. 가능하면 그렇게 하고 있는데 현재까지로 보면은 그동안에 연세 드신 그분들의 활동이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해오셨어요. 이제 물론 기본적으로 사진을 찍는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함께 모여서 활동한다는 것 자체를 더 중요시하고 있거든요.
네.
이 노년을 갖다가 좀 즐겁게 그 여가 시간을 좀 효과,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부분에 더 신경을 쓰고 있어요. 사진도 사진이고.
지금 정부에서는 이런 그 실버들의 노인 정책을 위해서, 지원 정책을 위해서 어, 다양한 지원 혜택을 하고 있는데, 어, 혹시 서대문구에서는 뭐 지원해 주는 거 없습니까?
아직 그래서 거의 없어 제가 얘기는 들은 바가 있었거든요.
예,
그래서 우리 한번 저 구청에다가 다른 구에는 그런 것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
예, 있어요. 예, 있는데, 예, 예, 예,
근데 우리는 아직 없는데 또 우리 회원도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한번 기회가 되면은 구청에다가 좀 부탁드려서 우리 노려, 노년, 노년을 이렇게 좀 활발하게 건강하게 살 수, 이런 활동할 수 있는 그것을 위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그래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.
예, 예, 어, 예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서대문구에서 홍보 차원에서 홍보용 사진이라든가 또 전시를 통해서 예, 알려야 될 사항 이런 것들이 우리 동아리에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걸 건네주면서 그것도 일종의 사업이 되잖아요. 이런 사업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어요?
네, 그것도 괜찮겠네요. 그래서 우리가 서대문 문화회관, 아, 도서, 도서관에다가 우리가 그제 사진전도 한 적이 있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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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몇 차례 했어요. 우리 또 서대문 도서관에다가 우리 동아리 이름으로요. 그런데 꼭 썼는데 사실은 그런 부분은 우리가 한번 그 구청 담당자들하고 한번 상의를 해볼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. 한번 그렇게.